그리고 이걸 뭐 범죄를 대통령이 가르치셨다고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던데, 그러면 사랑과 전쟁은 바람피는 법을 가리킨 거야?
공직자가요, 임면권자가 질책을 했어요. 억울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노골적으로 반발하고 하는 자세가 옳다고 보십니까?
여기는 행정을 집행하는 지휘체계 속에 있는 사람들 간에 서로 보고하고 보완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여기 정치적 논쟁을 하는 자리예요. 제가 정치적 색깔을 가지고 누구를 비난하거나 누구를 불이익을 줬습니까? 유능하면 어느 쪽에서 왔든 상관없이 쓰잖아요. 그리고 이걸 뭐 범죄를 대통령이 가르치셨다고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던데, 그러면 사랑과 전쟁은 바람피는 법을 가리킨 거야?
사실을 말한 것인데 이것이 바로 입틀막입니다. 입틀막 정권이 지금 해대는 것이 이런 것입니다. 한번 보세요. 저 국회의원들 저 뭐라고 하는지.
질문하겠습니다.
말씀드린 겁니다.
당장 페이스북을 내리고 이렇게 잘못된 사실을 호도한 것에 대해서 국민과 대통령께 사과할 용이 있습니까?
제가 잘못된 거를 바로 잡는 겁니다. 제가 혹시 잘못 표현한 게 있으면 제가 그거에 대해서 뭐 사과를 한다든지 내린다든지 그러는데 지금 제 페이스북에 있는 글은 아주 정확한 표현을 한 겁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또 이 공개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확인도 한 겁니다.
인천공항공사가 병역평가에서 C등급 맞은 거 사실이죠?
예, 지난번에는 A를 맞았습니다.
전임 사장 시절에 계속해서 A등급을 맞다가 B도 아니고 갑자기 C등급을 맞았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전임 시장 사장 시절에 C를 맞다가 제가 가서 A를 맞았던 겁니다.
거꾸로 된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거.
예, 그렇습니다.
공직자가요, 임면권자가 질책을 했어요. 억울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노골적으로 반발하고 하는 자세가 옳다고 보십니까?
저는 그런 차원이, 반발의 차원이 아니고요.
소속되었던 정당에서 편들어주니까 힘이 납니까?
그런 차원이 아니고요. 이거는 바로 잡지 않으면 안 돼.
뭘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잠깐만요.
굉장히 중요한 사안입니다.
잠깐만요.